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스물아홉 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한 번 더 읽어보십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여기서 말씀하시는 옛날은 출애굽 시대를 가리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십 계명의 여섯 번째 계명입니다. 십 계명은 첫째로부터 넷째까지는 하나님 경외에 대한 계명이고, 다섯째가 부모 공경, 그 이하는 이웃에 관한 계명들입니다. 출애굽 시대에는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한 살인이 정당화되는 시대였습니다. 이런 시대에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엄청난 생명 존중의 계명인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뒤집으면 너희는 이 사람을 결단코 죽이지 말라는 말씀이 됩니다. 이 계명뿐만 아니라 모든 계명이 나로 하여금 죄짓지 않게 하심과 동시에 다른 사람이 나를 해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는 보호막이 됩니다. 우리는 계명을 읽을 때 계명이 나를 다른 사람의 악행으로부터 지켜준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러면 그 계명이 큰 은혜가 됩니다. 계명은 우리 모두를 죄로부터 지켜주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코비드 십구가 창궐해서 모두가 고통을 겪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해서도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통해서 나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는 것처럼 코비드 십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계시록 십팔 장에는 그 죄가 하늘에 사무치는 큰 성 바벨론이 나옵니다. 그 큰 성 바벨론이 한 시간에, 하루 동안에 불타 소멸되는 그런 계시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런 큰 성 바벨론, 그 죄가 하늘에 사무치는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의 섭리로 소멸되고 나면 온 지구에 하나님의 의와 사랑이 편만한 새로운 시대가 열려질 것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계명의 양면성을 우리가 깊이 깊이 깨달으며 우리 자신을 죄로부터 죄짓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우리를 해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는 우리의 보호막임을 깨닫고 계명을 감사히 즐거이 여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